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누군가를 훔쳐보고 싶다는 욕망을 떨쳐버릴 수 없는 도착증, 이상성욕, 관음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누군가의 시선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누군가를 몰래 쳐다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살면서 한 번쯤은 길거리를 가다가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몰래 계속해서 쳐다보았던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투명인간처럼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다른 사람의 생활이나 생각을 한 번쯤 들여다보고 싶다는 생각은 남녀노소 상관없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겁니다. 이런 일들을 대신해주면서 돈을 버는 직업들도 있죠. 바로 파파라치들입니다. 특히 연예인이나 유명인의 사생활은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끌죠. 몰래 유명인들을 촬영하면 돈이 되니 사생활 침해 수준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힙니다. 돈이 된다는 것은 수요가 있다는 말이죠. 피해를 입은 대표적인 인물이 현 영국 국왕 찰스의 왕세자 시절 부인이었던 다이애나 왕세자비와 마이클 잭슨입니다. 다이애나가 요트에서 밀회를 즐기는 사진은 하나로 30억 원에 팔렸을 정도죠. 다이애나는 1997년 파파라치를 피해 운전기사가 가속을 하다 사고가 발생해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이애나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인물 이야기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죠. 여튼 타인의 일상이나 자연스러운 모습에 대한 관심과 욕구는 파파라치라는 하나의 직업을 만들어낼 정도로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심해지면 이상 성욕으로 발전하죠. 관심을 넘어 나체를 몰래 쳐다보거나 일상을 보고 싶어 하게 됩니다. 그래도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실제 행동으로 실천하게 되는 순간 이야기가 달라지죠. 이때부터 범죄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이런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 정신의학적으로 관음증이라고 부릅니다. 관음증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말이 존재할 만큼 수없이 많은 사례들이 존재하죠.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있어서 그렇지 관음증은 성을 사고 파는 것과 함께 인간의 성문화와 성산업의 양대 기둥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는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 일부러 창문을 열어놓고 목욕을 했죠. 이런 마케팅 방법은 고대 중국의 기록에도 남아있습니다. 고디바 초콜릿의 기원이 된 영국의 고다이바 전설 또한 관음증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죠. 영어권에서 관음증을 의미하는 속어인 peeping Tom이라는 단어가 이 전설에서 나왔습니다. 관음증은 하나의 산업으로 발전하기도 했죠. 19세기까지 파리의 성을 사고 파는 매장에서는 돈을 주고 구멍을 통해 성행위를 몰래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아예 미국의 윤락가에는 피필름이라는 독특한 영화관도 존재했죠. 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박스에 동전을 넣으면 박스 안에 스크린에 미녀들이 샤워하거나 옷을 갈아입는 장면이 나오는 기이한 형태의 영화관이었습니다. 대부분 연출된 것이지만 실제로 도촬한 영상물을 상영하기도 해 논란이 되었죠. 관음증의 사례는 한국 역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윤복의 단오 풍정을 보면 목욕하는 여인들을 훔쳐보는 사람이 등장하죠. 관음증은 문화권을 막론하고 꽤 보편적인 욕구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현재로 와보죠. 지금은 이런 짓을 하면 범죄입니다. 땅땅땅하고 바로 감옥으로 가죠. 직접적인 성추행, 성폭행이 아닌 단순히 훔쳐보는 것도 범죄와 정신병이 된다는 인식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현대 정신의학의 개념이 대중들에게 퍼지지 않았고 의학적으로도 질병이라는 인식이 없었죠. 관음증에 대해 정신분석학적으로 설명하고자 노력한 대표적인 인물이 현대 정신분석학의 아버지인 프로이트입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심리는 원초적 자아인 이드와 자아인 에고 그리고 초자아인 슈퍼에고가 있으며 인간의 원초적 자아인 이드가 존재하기 때문에 누구나 잠재적 성도착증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죠. 사람은 자아인 에고를 통해 무분별한 욕구를 통제하고 현실과 조화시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관념과 도덕 교육을 통해 길러진 초자아를 통해 자신을 사회 규범에 맞추죠. 원초적 자아인 이드가 성도착증을 일으킨다고 다 관음증까지 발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는 원동력에 즐거움을 얻으려고 하는 에너지 리비도와 죽음으로부터의 욕망인 타나토스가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리비도는 성욕을 포함하는 즐거움, 쾌락, 만족을 추구하는 에너지이고 타나토스는 고통, 좌절, 파괴, 죽음을 대변하는 에너지이죠. 프로이트는 리비도에 과잉 집중하는 성향을 가진다면 관음증적 특성이 나타난다고 설명합니다. 리비도가 과학적 호기심이나 예술적 창조성을 이끌어낼 수 있지만 이게 억압되면 성격 억제 그리고 수줍음으로 나타난다고 했죠. 억압된 이들은 타인을 몰래 보는 행위를 통해 억눌린 성적 억압에 대한 불안을 시각화하고 이 과정에서 자신감을 얻고 불안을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는 리비도가 정상적으로 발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했죠. 하지만 프로이트의 이론은 엄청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도덕주의자들과 철학자들은 인간의 신성한 자유의지를 멋대로 평가한다며 프로이트에게 엄청난 비판을 했죠. 실제로 언뜻 듣기에는 그럴듯하지만 이게 맞다 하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사실 현대 정신분석학에서도 프로이트의 리비도 이론은 중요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죠. 과학적으로 검증되지도 않았고요. 하지만 프로이트가 쏘아올린 관음증의 정신분석학적 해석은 후대의 정신분석학에 많은 영향을 끼쳤고 관음증도 하나의 정신분석학 영역으로 연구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대에 와서는 관음증도 하나의 질병으로 인정되었죠. 아직까지 관음증에 대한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호르몬 이상으로 발현된다, 생물학적 요소들에 의해 발현된다는 말도 있죠. 일반적으로 관음증의 첫 시작은 청소년기입니다. 정신분석학에서는 프로이트의 주장과 유사하게 어릴 때 성적인 흥분을 불러일으켰던 장면을 반복적으로 보려는 충동에 의한 것이라고 보는 편이죠. 사춘기 시절에는 누구나 성적 호기심, 성적 활동에 눈을 뜨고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올바르게 설명해주지 않고 강압적으로 억압하게 되면 오히려 이상성욕으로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인간의 성적 행동을 연구했던 알프레드 킨제이에 따르면 남성의 65%는 관음증적 특성이 나타날 정도로 흔하고 보편적인 현상이기도 합니다. 다만 실천하지 않는다 뿐이죠. 2006년 스웨덴 정부의 지원으로 진행한 연구에서는 참가자의 약 7.7%가 실제로 관음증에 관여한 적이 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실제로 실천을 했다는 말이죠. 범죄뿐만 아니라 합법적인 것도 포함된 거긴 한데 어쨌든 꺼림칙한 결과네요. 관음증적인 행동을 한 것으로 드러난 인원의 63%는 노출증적 성향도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한국에서도 몰카 범죄나 관음증에 대한 기사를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심지어 사회 고위층이나 엘리트라고 불리는 이들의 관음증적 행위가 발각된 경우도 많습니다. 왜 돈이 저렇게 많은데 권력도 있는데 저럴까 이해가 안 가는 이유가 관음증이 루저들이 저지르는 변태적인 짓이 아닌 정신적 질병이기 때문이죠. 2014년에는 제주지방검찰청 검사장이 여고생의 신체와 치마를 보며 길거리에서 외설행위를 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큰 충격을 주었고, 2015년에는 한 대학병원 레지던트 의사가 환자를 포함해 같은 실습생, 심지어는 교수님까지 137명에 달하는 여성의 신체를 촬영해 발각된 적이 있습니다. 얼마 전인 2022년 유명 보디빌더가 자신이 운영하는 헬스장 탈의실에 몰래 초소형 카메라를 설치해 여성을 촬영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고요. 실제로 경찰에 따르면 하루에 18건꼴로 불법 촬영 범죄 신고가 들어온다고 하죠. 다만 질병이기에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관음증은 강박장애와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강박장애를 치료할 때 쓰는 방법들이 주로 사용되죠. 특히 플루옥세틴 같은 강박장애를 치료하는 약물이 관음증에도 큰 효과를 보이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항우울제나 항정신병제 또한 효과를 보이고요. 하지만 처음부터 강력한 약물 치료는 의사들도 자제하는 편입니다. 건강에 안 좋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지행동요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나도 엿보는 게 좋고 어쩌다 남의 집안이 보이면 눈길이 가는데 나도 관음증일까? 그건 아닙니다. 첫째로 부적절한 대상이나 목표에 대해 강렬한, 그러니까 통제하지 못할 정도로 강렬한 상상이나 욕망, 행위가 반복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솔직히 이건 스스로 와 이건 정상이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남들이 알았을 때 그런 취향이구나가 아닌 미친 거 아니야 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라는 말입니다. 둘째로 6개월 이상 지속되어야 하죠. 6개월 이상 지속되면 거의 필연적으로 사회적 부적응도 나타납니다. 자신도 괴롭고 피해자도 생기기에 이에 부합한다면 얼른 병원에 가야 하죠. 성은 부끄럽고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상해지지 않게 제대로 교육해야 하죠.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딱히 교육이랄 게 없었는데 지금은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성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건전하게 즐겨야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훔쳐보고 싶다는 욕망을 떨쳐버릴 수 없는 도착증, 이상성욕 관음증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